오늘 제가 이쪽 발산 쪽에 업무적인 일이 좀 있었는데 근처에 온 김에 저는 사실 어떠한 뭐 사적인 뭐 마음을 갖고 있는 게 아니고 정말로 은혜를 받았어요. 제가 나는 솔로가 아니면 제가 결혼을 할 수 있었을까요? 우선 결혼을 못 하게 될 줄 알았어요. 22기에서도 잘 안 됐고, 근데 그건 안 되는 게 맞지 뭐. 보여드린 것도 없고 술만 먹었고 욕도 많이 먹고 사계에 진짜 진심을 다해서 대했음에도 불구하고 모 출연자에게는 까이고 모 출연자에게는 혼나고 <laughs> 그래서 실에 좀 빠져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저의 모습이 좋다고 하는 분이 계시네요. 네. 처음에는 제가 왜 좋냐 물어봤더니 제 얼굴이 잘생겼대요. 그래서 안 믿었죠. 안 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만나보니 저도 뭐 사람의 마음을 알지 않습니까? 저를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오늘 정말 순수하게 이렇게 인사드리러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좀 이런 상을 좋아해요.
<laughs>
<laughs> 그래서 그런 것도 겸사겸사.
정말로 방송 끝나고 실에만 빠져 있어가지고 여자 못 만날 것 같은데? 괜히 방송 나가서 방송 안 나왔으면 혹시 만날지도 모르는데, 근데 이게 정말로 우리 그 배우자, 우리 와이프 될 어머님, 그러니까 제 장모님이 나는 솔로 팬이세요. 정확히는 이 사람보다 우리 예비 장모님이 저를 만나라고 적극 추천해 주셔가지고 이 사람이 용기 내서 저한테 연락을 준 겁니다. 네, 장모님께 감사하고요. 네, 잘 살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을 안 하면은 평생 후회할 것 같더라고요.
오. <laughs>
<laughs> 저도 이런 적이 처음이었어요. 제가 원래 오는 연락들만 이제 받는 그런 거였었는데 제가 평생에 처음이었어요. 남자한테 <laughs> 먼저 연락을 한 게. 프로그램에서 딱 그 장미 분한테 조금 혼나는 <laughs> 그 부분에.
우리 장미가 장가 보내줬어. 우리 장미한테 항상 고마운 마음입니다. 그 장면 때문에 그 여성분들 DM 많이 받았거든요. 거의 90% 이상이 그 장면 이후로 다 터졌어요.
그런데
쭉쭉 터졌어요.
그 생각을 하자마자 바로 몇 초 뒤에 엄마도 제 이름을 대시면서 저런 남자 만나라. <laughs> 그래갖고 어? <laughs> 이랬죠.
컨택을 전혀 못 받으셨지 않나요?
네, 연속 짜장이었습니다.
24기, 아니요, 4기 때도.
합쳐서 3짜장이 맞습니다.
아, 진짜죠.
두 분이 데이트하시면서 짜장면 드시러 가신 적 있어요?
아, 안 먹습니다.
항상 얘기를 해요. 22기 때나 4기 때나 제가 나왔으면 뽑아줬냐고. 근데 전 진짜 진심으로 그렇다고 했거든요. 아, 근데 거짓말이라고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laughs>
아, 그래서 지금도 그 말은 좀 막상 또 멋있는 남자 출연자도 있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지금은 믿습니다. 분명히 저를 선택했을 거고. 22기 때는 뭐 자녀를 갖고 싶었고 제가 딸을 갖고 싶었는데 뭐 재혼은 둘째치고 뭐 선택도 한 번 못 받아봤고, 사계 때 제가 연애를 하고 싶고 결혼을 좀 긴가민가 중간으로 바꿨어요. 인터뷰 때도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근데 이 사람 만나니까 결혼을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 여자는 진짜 잡아야 될 것 같고, 아 그리고 이게 뭐 이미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둘째 딸을 가졌습니다. 지금 인터뷰하는 지금 오늘 날짜 기준으로 한 19주 됐고요. 예, 내년 5월 28기 정숙 상철 커플하고 출산 예정인데 거의 같습니다. 내년 5월에 둘째 이게 딸이 여기 있어서, 예, 지금 저희 딸하고 다 같이 이제 다 화목하게 너무 잘해줘요.
아이고, 바람들이 다시 한번.
전 거기에 반한 거예요. 연애할 때 우리 딸한테 너무 잘해줘서.
동
저는 이제 싱글이고 다녀오지도 않았고 아이도 없고 <laughs> 이제 아이는 생겼고 <laughs> 했는데 한국이라는 사회가 재혼이고 돌싱이고 하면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요즘에 세상이 그래도 좋아져서 이제 좋게 평가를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오히려 그런 거를 판가름을 안 뒀어요. 우선은 맨 처음에는 관에 들어갈 때까지 같이 살아야 할 사람인데 우선은 제가 마음에 드는 사람을 골라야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이 이제 성격인 건데 성격은 뭐 살아가면서 뭐 안 맞으면은 뭐 어떻게 해서더라도 맞춰가면서 살아가면 되는 거고 아이가 있고 갔다 왔다는 거에서 저한테는 걸림돌이 없었어요.
대개 그런 경우에 부모님이 반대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좋은 케이스라고 생각이 드는 게 부모님하고 같이 봤고 엄마가 오히려 더 먼저 이런 사람이어야지 했기 때문에 반대가 처음부터 있을 그거가 없었던 거예요.
오히려 저희가 반대가 살짝 나왔어요, 부모님이.
아, 왜요?
여러분, 나라에서 정한 지원금 놓치고 계시지 않으세요? 신용카드부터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최대 148만원 손해입니다. 전화 한 통으로 설치 당일 입금되는 아정당. 배우 원빈님도 혜택에 만족해 CF 모델로 참여했다고 하죠. 365일 24시간 전화, 카톡, 무료 상담까지. 이사 청소도 유명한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 보장이사도 가능해요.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오히려 저희가 반대가 살짝 나왔어요, 부모님이.
아, 왜요?
미안하지도 않냐고. 그 결혼식을 저는 서울 광진구 거주하고요. 이번에 신혼집도 계약을 했어요. 광진구에 그 조그마 이제 뭐 아파트로 계약을 했고 2월 말에 입주 예정인데, 결혼식을 안양에서 하는 이유는 저희 아버님께서 인사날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아들 한번 갔다 왔으니 뭐 할 말이 있겠소. 여자 쪽 가까운 데로 갑시다.
영식 씨를 너무 마음에 들어하시고 막 그러시는 거예요, 지금?
너무 진짜 이게 너무 웃기다고 생각이 드는 게 맨날 맨날 이제 오빠랑 없을 때 엄마랑 저랑 둘이서 있는 시간이 종종 있을 거잖아요.
내가 잘하잖아.
그러니까 있는데 그런 얘기를 하시지 않는 분이거든요, 절대. 계속 그래요. 그러니까 착한 애니까 네가 잘해야 된다고 오히려. <laughs> 그러니까 내가 더 잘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착한 애니까 잘 해주라고 애 상처받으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진짜 아들처럼.
이제 시어머니, 시아버지께서는 어떠세요? 우리 며느리 어떻게 대해주시고
생각보다 많은 질문을 안 합니다, 저한테.
어,
예, 그래서 제가 혹시 마음에 안 드시냐, 개인적으로 혹시 저한테 얘기를 해봐라. 해봤더니, 야, 우리가 왜 마음에 안 드니? 네가 무조건 잘해줘라. 오늘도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머님께서도. 너 세 번은 없다. <laughs> 네, 무조건 잘해줘라.
저도 좋으니까는 연락을 했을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런가 보다 했는데 진짜로 이제 결혼 준비, 이제 결혼을 해야 될 것 같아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나이가 있고 하니까 아이도 없고 하니까 아 그럴 거면은 아이 준비해야 된다고 <laughs> 제가 오히려 그래갖고
어떤 점에서 결정적인 매력을 느끼셨어요?
저도 좀 성격이 욱하는 게 있어요.
매력이 없어? <laughs>
그러니까 서로 욱하는 게 있는데 그 욱하는 거를 그래도 어쨌든 저쨌든 제가 잘못을 했어도 미안하다고 해요, 먼저. 그러니까 그게 다른 거를 다 떠나서 그게 제일 크다고 봐요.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제 친구들도 그렇고 제 주위 사람들도 그렇고 이제 부부가 되면 아니면은 커플이 이렇게 돼서 이렇게 있으면 뭐 하나 쓰는 거에 되게 눈치를 보더라고요. 근데 당연히 해야 되는 거 뭐하러 말해 막 이런 그런 식으로 말하는 게 항상 또 미안하면서 고맙죠.
돈이야 다시 벌면 되고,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돈이야 다시 벌면 되고, 제일 중요한 거 우리 젊을 때 우리가 아이 낳기 전에 당신 뭐 아이 낳고 나면 제약이 많기 때문에 지금 어떠한 것도 아끼고 싶지가 않은 거야.
혹시 초음파 사진 같은 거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이거 저번 주 토요일 날에 갔다 온 거예요.
어떤 기분이었는지 듣고 싶네요.
전혀 상관없더라고요. 두 번째라서 감흥이 덜하나 기분이 덜하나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좋았어요.
우선은 이제 제가 결과 검사를 해야 되니까 제가 우선 먼저 알았는데 이제 서로 이제 그 계획하에 그런 거였으니까 계속 물어봤고 어떻게 됐냐 어떻게 됐냐 했고 제가 혼자서 이제 결과를 받았을 때 그 이제 그 임신 그거를 보고 웃었어요. 두 줄이 뜨는 거 보고 당연히 그래야지 이래야지 이러면서 그냥 진짜 환하게 웃어지더라고. 아침에 확인을 했거든요. 라고. 그러고서 이제 말하려고 하는데 제 성격이 조금 막 서프라이즈 하는 성격인데 급한 거예요. 빨리 뭐 어떻게 하지를 못하는 거라고.
아니, 나는 임신이 되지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
그래가지고 이제 그 딸이라든지 아들이라든지 이것도 조금 이제 요즘에 이제 그 추세들이 이제 막 젠더리블이라고 해가지고 하잖아요. 그렇게 해주고 싶은데도 빨리빨리 알아야 된다고.
일단 저는 조심스러웠던 게 부모님께 말씀 바로 안 드렸고요. 지금 딸이 충격 먹을 수도 있어서 한동안 숨겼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 만날 때만 그 기쁨을 누리고 집에 가서는 솔직히 처음에 숨겼어요. 네, 이 사람한테도 고맙고.
맨날 이제 만날 때 이제 언제 태어나냐고 빨리 만났으면 좋겠다고 막 이래요.
저 무릎 꿇고 울었어요. 그 얘기 안 하네. 저 무릎 꿇었어요. 고맙다고. 네, 핸드폰 알려줬을 때 무릎 꿇었습니다.
응, 그렇구나.
기억 안 나?
그리고 혹시 청첩장 저희 혹시 자랑 좀 한번 할 수 있을까요?
네. 저희가 26년 1월 10일 오후 2시 안양에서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나는솔로 감독님과 그리고 모든 PD, 제작진분들께 감사 인사 드리고 저를 좋게 봐주셔서 본인 딸에게 돌싱임에도 불구하고 저 남자 하면 안 된다 라고 얘기한 우리 장모님께 감사의 큰 절을 제가 또 한번 올리겠습니다. 너무 고맙고 무엇보다 이렇게 나를 좋게 봐주고 특히 나 얼굴 잘생겼다고 해줘서 고맙고 너무 사랑해. 우리 앞으로 잘 살자. 아, 사실 물어보셨네. 오늘 프로포즈 한 날인데 비밀이었는데 그래서 얼른 오라고 했어요. 아닙니다. 괜찮아요. 뭘 할지는 말 안 해줄 거예요.
아니, 안 그래도 저번인가 싸웠을 때 뭐 프로포즈를 뭐 취소를 했느니 어땠느니 그러는 거예요.
아, 그 전광판 프로포즈를 했는데 다행히 싫어하더라고. 전광판 돈 위약금 냈다고.
아, 그러는 거 같고 막. 아, 근데 그 전광판이라는 딱 소리 듣고 아, 제가 그래도 막 그렇게 뭐 조용한 성격도 아니고 한데도 그건 되게 쑥스러울 것 같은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아닌데 이러고 막.
잘 됐어. 위약금 조금 내고 이제 또 싸게 할게 오늘은. <laughs> 3주 전인가 저희 골싱사계 멤버들 못 오는 두 명만 어쩔 수 없이 못 온 거 빼고는 다 모였어요. 뭐 턱식이, 백합, 장미. 사실 그날 처음 본 거예요, 장미. 그 전까지는 꾸준히 봤다가 뭐 술자리도 같이 하고 했다가 그 초콜릿 사건 터지고 진짜 둘이 잠깐 틀어진 적이 있었어요. 예, 방송이 무서웠죠. 저의 부덕함으로 인하여 동생을 다 감싸주지 못한 거. 제 불찰입니다. 어쨌든 잠깐 좀 어색해졌었던 건 사실이고 방송 끝나고 최근에 본 겁니다.
그런데
예, 그래도 다행히 풀었고요. 얼마 전에도 전화 와서 또 같이 한잔 하려고 했는데 뭐 시간이 없었고. 네. 한테 매력을 못 느꼈다고.
그때 22기 때는 신기한 게 엄마랑도 맨날 보는 건데도 계속 봤어요, 22기를. 근데 엄마랑 저의 기억은 경수랑 옥순이랑 거의 기억이 꽉 차 있고 없는 거예요. 그런데 거의 이제 마지막 회 때 현숙한테 이제 노래 불러주는 장면이 그게 생각이 났는데 그때 어? 이런 남자가 있었나? 이거 이분 좀 내 스타일 같은데 왜 잠깐 이렇게 나와줬지? 나 계속 봤는데 왜 이렇게 갖고 혹시 많이 잘렸었나 싶어가지고
그때 대죄였는데 지금보다 훨씬.
아 그때 되게 봤을 때 무슨 돌 사진 마냥 머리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기억이 나서
관리 진짜, 진짜 그렇게 관리 안 하고 생으로 나간 사람 거의 전무후무할 거야.
그래갖고
진짜 내추럴하게 나갔어.
근데 살이 지금 쪘다고는 하는데 사기 때보다는 쪘다고는 하는데 전 지금이 차라리 나아요. 사기 때는 너무 말랐어가지고 저 <laughs> 그냥 그냥
제가 22기 끝나고 저는 솔직히 사계 출연 제의도 당연히 못 받을 줄 알았어요. 방송에 나온 제 모습이 너무 별로인 거야. 그러니까 잘생길 필요까지는 없는데 뚱뚱하고 얼굴 시뻘겋고 눈빛도 술에 취해서, 그래서 제가 열심히 식단 관리하고 운동을 많이 했거든요. 출연자들 앞으로 나올 분들도 그렇지만 사계가 진짜 알짜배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두 번째 촬영이잖아요. 진짜 가식을 부릴 필요는 없는데 진심을 다해서 여자를 혹은 내 짝을 만날 생각이 없다면 나가지 마세요. 사계는 전 나중에 제가 <laughs> 시간이 지나면은 QR코드로 묘비에 새겨놓고 가서 생각합니다. <laughs> 촌장 엔터테인먼트 사계 딱. 너무 감사해요. 부모님도 진짜 너 여기 아니면 어떻게 결혼했겠냐고. 포기한 적도 있었어요. 한 5월 라방 찍을 때쯤 결혼 포기하려고 했었어요. 네, 반응이 안 좋아서. 근데 이런 행운이 또 찾아왔네요. 네. 사랑은 필수입니다. 남녀 간에, 부모 간에, 자식 간에, 인간 간에 사랑은 필수인데 결혼은 운명입니다. 아무렇게나 결혼하지 마십시오. 인연이 되었기 때문에 결혼하는 겁니다. 짧게만 말씀드릴게요.
결혼은 그냥 서로 눈 마주칠 수 있는 사람
결혼만 해.
이고 그리고 사랑은 <laughs> 모르겠다.
<laughs> 누구하고도 막을 수 있어? 사랑은 이게야.
생각이 안 나. 네.
긴장해서 여기까지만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준비를 해야 되는데. 아, 그래요? 좀 바뀌었다고 생각했는데.